안녕하세요. 짠여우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는데요. 어, 오 개월 만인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여러 가지 일도 있었고 좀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좀 부족하고 또 제가 다쳐서 촬영을 하지 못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연말이 지나고 여러분들께 그래도 일 년 동안 이십오 년 한 해 저축한 걸 좀 보여드리고 또 저도 새롭게 다짐하면서 막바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힘을 내보려고 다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작년에 이십오 년 동안 저축을 하기 위해서 부수입 저축도 하고 또 오칠 저축이라고 해서 순전히 모을 수 있는 순수 저축을 했었는데요. 이제 저축했던 걸 폭파해보려고 이렇게 촬영을 켜게 되었습니다. 그럼 먼저 저의 저축들 한번 보실게요. 부수입 저축이에요. 부수입 저축 일월부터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달까지 이렇게 중간 폭발을 한번 했었어요. 그래서 이 금액들은 제가 적금에 따로 추가해서 은행에 이제 만기 때까지 넣어뒀었고요. 그 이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육 개월에 반년 동안 모은 부수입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칠월 부수입이에요. 저는 그동안 여러분들이 잊어버리셨을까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렇게 색깔 스티커로 아이들이 썼던 걸로 제가 이용을 해줬는데요. 천 원부터 오천 원, 만 원, 그리고 오만 원, 십만 원까지 스티커로 표시해서 부수입 저축을 체크해 줬었어요. 그리고 월 말에는 총 금액을 이렇게 적어주었고요. 칠월부터 팔월, 구월 쭉 같은 패턴으로 저축을 해 주었습니다. 먼저 현금들을 다 빼줄게요. 그리고 나서 지폐 종류별로 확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십이월 달까지 모두 빼주었고요.
그럼 얼마 모으게 되었는지 적힌 금액으로 확인 한번 해줄게요. 칠월 달에는 사십팔만 이천 원, 팔월에 삼십만 팔천 원, 구월에 삼십육만 삼천 원, 시월 삼십칠만 원, 십일월 삼십팔만 육천 원, 십이월은 삼십오만 구천 원이고요. 총 이백이십육만 팔천 원이에요. 금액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오만 원, 오십구만 원, 만 오천 원, 만 삼천 원. 저의 육 개월 동안 모은 부수입 저축은 이백이십육만 팔천 원입니다. 일월부터 유월까지 먼저 모았던 적금에 넣어준 금액하고 지금 뒤 후반부에 모은 육 개월 동안 이 부수입 저축은 또다시 모아서 큰 돈으로 부동산 아파트 잔금 치를 때까지 보관을 할 예정이에요. 그럼 이어서 다른 저축도 확인해 볼게요. 그럼 이어서 저의 순수한 저축, 오칠 저축이고요. 이렇게 오십칠 번까지 일 번부터 천 원, 이천 원, 오만 칠천 원까지 모두 모았어요. 제가 이십사 년도에 저축할 때는 이렇게 모든 칸을 채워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는 모두 다 채워줄 각오로 이렇게 저축을 해왔고요. 총 모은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도 빠짐없이 모두 빼곡하게 채워주었고요. 이 저축들은 제가 다 현금을 폭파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모두 비워주었습니다. 그럼 지폐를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만 원짜리고요. 사십만 원, 다음 만원권, 백만 원, 오천 원권, 구만 오천 원. 다음으로 천 원권이에요. 많으니까 절반으로 나눠서 계산할게요.
첫 번째 육만 오천 원, 구만 삼천 원. 저의 오칠저축 일 번부터 오십칠 번까지 모두 더하게 되면 백육십오만 삼천 원이 되겠습니다. 금액은 정확하게 맞고요. 이렇게 일 년 동안 제가 순수하게 저축을 한 금액이 이루어졌어요. 자, 어떠세요? 요즘 원화 가치가 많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래도 저에겐 이렇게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게 너무 흔치 않은 일이에요. 비록 제가 지금 분양 잔금을 맞추기 위해서 현금 생활을 시작을 했지만 저축하는데 재미가 조금씩 생기면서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현금 저축 외에도 은행에 적금으로 꾸준히 모아서 제가 또 십이월 말일로 만기 적금을 입금받게 되었어요. 그거와 지금 현금 저축 금액들을 모두 모아서 제가 은행에 또 예금으로 잔금 치를 때까지 잘 보관하고 있다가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큰 돈 펼쳐볼게요. 정말 많은 돈이지만 모으는데 힘들기도 했고 아쉽기도 했던 저축이었어요. 더 모을 수 있었는데 그런 생각. 그래도 이렇게 가득 채워진 걸 보니까 이십오 년 한 해에도 잘 살았구나, 이렇게 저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응원으로 보여서 되게 뜻깊은 것 같아요. 이 돈들은 너무너무 쓰고 싶은 곳은 많지만 뚜렷한 목적, 아파트 잔금을 위해서 분양잔금으로 고이고이 은행에 다시 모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오칠 저축으로 백육십오만 삼천 원이었어요.
또 새로운 스티커와 새로운 리스트로 다시 한번 이십육 년 동안에도 모아보도록 할게요. 부수입 저축. 부수입 저축은 이백이십육만 팔천 원. 육 개월분 저축이었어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여기까지 삼백구십이만 천 원. 그리고 제가 부수입 오칠저축 외에도 은행에 적금 꾸준히 넣었던 통장들이 있어요. 여기는 은행 적금을 눈으로 볼 수 있게 제가 페이크머니로 표시해 두었던 항목들인데요. 제가 육 개월 단위로 이십사 년 십이월 그리고 이십오 년 십이월 이렇게 해서 십삼 개월 동안 일 년 한 달 이렇게 저축을 했었는데요. 육 개월짜리 이자 높게 받기 위해서 신청했던 적금들도 육 개월 만기 타면 다시 남은 육 개월을 추가로 자유적금에 넣거나 이자가 높은 곳에 더해서 적금을 해주고, 연말까지 지금 저번 달까지 남았던 적금들은 총 저에게 지금 세 가지 적금이 남아 있었어요. 여기 이 적금은 일 년 동안 넣는 신랑의 보훈 적금으로 제가 한 푼도 쓰지 않고 은행에 고스란히 모아줬던 적금인데, 이 보훈 적금은 자유적금으로 아직 일월 달이 만기예요. 그래서 보훈 적금은 이번 달 기다렸다가 정산을 해줄 거고요. 저의 스타 적금 오십, 사십 매월 삼십만 원씩 넣었던 적금이에요. 그래서 고정적인 정액 적금이라 삼백구십만 원.
또 하나는 자유적금. 여기 자유적금은 이율이 높아서 육 개월 만기됐던 적금들을 구분해서 이쪽 저쪽으로 분할, 분납해서 모아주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모은 금액이 천만 원, 백만 원짜리가 열 장, 천만 원, 이천이십만 원, 자유적금 이천이십만 원. 이렇게 두 개가 만기가 되었고요. 일월 달에 신랑의 보훈적금만 만기가 되면 제가 그동안에 모았던 금액들 모두 합쳐서 예금을 넣을 건데, 보훈적금 또한 지금 일월이 지나서 제가 일월 저축액까지는 모두 채워놓은 상태예요. 확인 한번 해줄까요? 아직 만기는 되지 않았지만 금액은 더 추가할 금액 없이 최대 금액으로 일월 달에 채워 넣어놨어요. 백만 원짜리 열 장, 세 개 백만 원, 천삼백오십만 원이고요. 오만, 육만, 칠만, 천삼백오십칠만 원. 저희 보훈적금으로 추가로 여분 있을 때마다 최대 금액이 삼백만 원까지인데, 이 자유적금으로 넣었던 보훈적금도 최대 금액 채워줬던 것들이 있어서 기본 금액보다 더 높게 저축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일월에 만기돼서 탈 적금 천삼백오십칠만 원과 십이월 말일에 자유적금 만기되어서 입금받은 이천이십만 원, 그리고 정액적금으로 십삼 개월 동안 넣은 삼백구십만 원, 이렇게 세 적금을 받게 되면 삼천칠백육십칠만 원이 돼요. 저에게 너무너무 큰 금액들이라서 기쁘기도 하지만 또 이걸 깨지 않고 일 년 동안 꾸준히 유지하고 저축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제 자신 스스로도 뿌듯하고요. 같이 아껴준 우리 가족들도 너무 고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 금액들은 지금 은행에 만기되어서 입금받은 그대로 보관이 되어 있고요. 일월 적금 만기 타는 대로 모두, 그리고 아까 부수입과 오칠저축 금액까지 합쳐가지고 제가 예금으로 잔금일까지 보관하고 또 다시 새로운 저축을 시작하고 이렇게 새로운 이십육 년을 맞이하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저의 이 은행 적금들과 마지막으로 저축했던 금액들 합쳐서 볼게요. 삼백구십이만 천 원. 아, 사천만 원을 넘겼어요. 사천백오십구만 천 원. 물론 이자도 추가로 입금이 되겠지만 이 뒷돈들 모두 합쳐서 딱 떨어지는 그런 높은 금액으로 예금을 넣어주려고 합니다. 제가 이십사 년도 목표는 천만 원을 목표로 모으는 거였는데 그때에도 목표 달성을 했었어요. 너무 적은 금액으로 해서 성취감을 좀 느낄 수 있게 하는 게 첫 목표였는데 제가 이십오 년도에는 삼천만 원이라는 저금액을 모으려고 높게 설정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제가 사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모을 수 있고 또 여기에 가족들이 많이 도와줬다는 거에서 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더 많이 모을 수 있게 그런 욕심이 자꾸자꾸 저축하고 싶은 충동도 생기고 더 많이 하고 싶은, 더 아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일 년 동안 삼천만 원이라는 목표를 넘어서 이런 큰 금액을 모았는데 제가 분양 잔금을 마련해야 하는 하반기까지는 반년 동안밖에 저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지금 모았던 금액의 절반이라도 모으면 잘한 거다 이렇게 싶은데 그래도 좀 과하게 마지막까지 좀 으쌰으쌰 하고 싶어서 제가 팔월까지는, 칠월 말까지는 반년 동안이라도 일 년 목표 금액 삼천만 원이었던 목표 금액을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부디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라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가까이만 가더라도 저는 조금이라도 힘을 낼 수 있으니까요. 이천이십육 년 올 한 해도 이런 저축과 적금 그리고 현금 생활을 꾸준히 유지한 그대로 더 알뜰하게 살고 오는 그런 짠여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년 동안 저축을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께 자랑도 하고 싶고 저 스스로도 실제로 현금을 만지면서 좀 해이해진 마음을 다잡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짠여우로서 여러분께 인사드렸습니다. 앞으로 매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만날 수 있게 제가 다시 한번 노력을 해보려고 해요. 저축하는 모습 그리고 아끼는 모습 한 분이라도 저의 영상을 보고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면 그걸로 만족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이십육 년 올 한 해에도 아끼고 더 힘든 지금 경기 속에서 용기 낼 수 있는 그런 현금 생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